어, 에이미랑 에스 탁탁
수랑 에스 턱턱. 에이미니 고구마 맛있으신가요?
맛있어. 올라가자.
우리는 다시 영도로 왔습니다. 영도 봉래산을 오늘 등산하겠습니다.
그러겠습니다.
네네. 그 봉래산을 다시 왜 왔죠? 근데 또 우리 영도로.
우리 그 중간 지점 도장 못 찍었잖아요.
못 찍어서 태종대 전망대 못 찍어서.
옮겨지는 바람에.
오늘, 오늘 너무 날씨 따뜻해서 음,
음, 비 온다 그랬는데 우리 또 진행시켰더니 또 날씨가 이렇게 좋네. <laughs> 그래서 우리 봉래산 등산하고요.
너무 좋아.
태종대 가서 어, 산책하고 인증 찍고 오늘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응. 네. 어, 아침부터, 아니 시작부터 너무 오르막인데.
음, 이거 봉오리 피네.
아, 자, 이 둘러보면 영도 바닷가 아, 입니다.
산, 산 이제 올라가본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이제 여기저기. 아, 아, 여기 편백도 좀 보고 그렇게 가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그냥 이게 뺑 도는 거예요.
네.
도는 게 한 칠 킬로미터 되거든요.
아, 예.
여기 전체가 지금 여기니까 요 편백이 여기, 여기 그 말하는 거고,
네. 음.
아, 예.
나는 이쪽에서 왔는데 그다음에.
여기 정상 가기 중간 중턱에 있는 편백나무 숲길입니다. 자, 여기 한번 누워보시겠어요?
놓아야 돼?
네. 그 자연을 고스란히 담아야지, 온몸으로.
어. 아, 좋다.
아, 나도 누워. 여기다 얹, 얹으면 나 소원 하나 얹어가는 건가? 근데 소원을 말해봐. 길을 너무 잘 닦아놨다.
이게 전부 다 벚꽃, 벚꽃이네.
일 것 같네.
응.
봉우리 폈다, 야. 곧 피겠다.
어.
다시 와야 하는 겐가? 호박을.
잘 오고 있어, 언니?
어, 어. 바로 니 뒤에 바짝 붙여.
아, 아, 바다다. 뒤에는 바다고, 앞에는 산이고.
오,
아, 아, 힘들어.
아유, 저저
보자.
어.
아, 너무 가파르긴 하네요. 다시 이 길을 올라가야 됩니다.
갈까요? 갑시다.
네, 가봅시다.
올라갑시다.
올라가볼까요?
네. 근데 확실히 니께
깨끗해 보여?
흔들림이 훨씬 덜하고 내 거 이십사라도 사실 울트라 이게 훨씬 나은 것 같다. 어. 결국 우리 빡센 쪽으로 왔네.
음,
맞지? 음, 좋다. 공원 쪽으로 가면 청학동, 아까 거기 말한 데 청학동, 영도구청 이쪽으로 나오는 게 맞는데 조내기 고구마 역사공원으로 찾아가 보자.
음, 음.
그러면
불로문이 장수한다고 하니까 우리도 불로문을 지나가 보지요.
음, 네, 갑시다.
여기 찍었습니다. 용머리
아용머리 블루문.
찍어주시고.
아무튼 어디 시내 투어를 하더라고. 어제 그 놀면 뭐하니 해서 거기서 일단 좀 전망 한번 보고 갑시다.
음, 음.
거기서 불로문 지나갈 때 문 대이지 말아, 안, 만, 다음에 안 된다 하더라. 뭐 진짜인지 가설인지 모르겠지만 다음엔 늙는데 <laughs> 불로문 다음 안 되는 거야.
아, 그 우리 이제 불로문 지나서 장수하는 거야.
장수하는 거지. 아유, 제 벽에 똑칠할 때까지 에수톡톡 해야지. <laughs>
아,
봉래산을 내려왔습니다.
내려왔어. 예, 저 뒤에 보이는 게 고신대래요.
음, 그 목장원에서 시작해서 정상 찍고 우리는 데크길로 쭉 내려오다 보니까 고신대길로 내려와졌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 태종대에 중간 인증대에 인증하러 갑니다. Let's go!
네, 고고고.
<laughs> 다리야.
<laughs> 뭐야. 다리 힘 풀렸어.
그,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그 앞에 뭐였죠, 이거?
조심해라, 미끄러질라.
아, 무슨 상이 있는데.
음, 뭐, 절, 어, 이쪽이 절인 것 같은데?
이게 뭐지? 앞으로 가볼까?
절이 있네.
아, 봉래산 미륵사.
절이네, 절. 미륵, 미륵사. 미륵사 절이네.
어, 절인데 이제 건물 빌딩으로 돼.
이거 한 바퀴 돌아서 정면 한번 볼까요?
그럴까요?
음. 그래, 부처한테는 세 번 한다죠.
아, 예, 열차를 탈까 했더니 좀,
편법을 쓰면 안 되는군. 오롯이 갈매길을 걸어야 되겠어. <laughs>
어, 월요일에 사람도 없네요.
그러네요. 지금 이제 태종대 전망대로 갑니다. 여기도 오니까는 갈매길 표시 있고요. 여기 따라서 길 다니면 될 것 같아요. 월요일은 다누비 안 합니다, 열차. 애기 데려올 사람들은 참고하세요.
우리 빼고 다 알고 있었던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럴 수 있겠다.
어.
다 아는 겐가? 모른다 치고.
끝났습니다.
예! 일단 오늘의 목표, 봉래 등반 했고,
음, 태종, 아, 봉래산 등반하고. 그 다음에 태종대 전망대에서 갈매기 도장 인증.
어, 인증 완료.
끝, 끝, 끝.
아, 그럼 우리 또 다음에 할 거 그때 또 찾아뵐게요. 음. 뭘 할지 모르겠어.
아, 아무 계획도 안 잡아놨어.
아, <laughs> 생각해봐야 돼요. 안녕. <laughs>